아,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답입니까? 정답은 B입니다. B는 我睡了6个小时觉，我睡了6个小时觉 라고 해서 나는 6시간 동안 잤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睡觉라는 단어도 이합사이다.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睡가 잠을 자다라는 말이고요. 觉는 잠, 수면이라는 뜻입니다. 睡라는 동사와 觉라는 목적어 사이에 시간이나 횟수가 이렇게 들어가면 얼마 동안 무엇을 했다 또는 몇 번 했다 이런 수사와 양사, 숫자와 양사에 관련된 것들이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흔히 뭐 시량보어, 동량보어라고도 해요. 지금은 이합사에 관한 부분이니까 요거만 설명드리고 제가 뒤쪽으로 가면 보어 파트에서 또 설명을 또 더 자세하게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睡觉는 이합사니까 몇 시간 잤다라고 할 때는 睡 그 다음에 시간 그리고 觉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리고 觉라는 단어는 잠, 수면이라는 뜻의 명사라고 했는데 이 단어가 발음이 두 개예요. 그래서 觉得, 觉得라고 할 때는 뭐뭐라고 느끼다, 뭐뭐라고 생각하다, 뭐뭐라고 여기다 라는 뜻입니다. 두 가지 잘 기억해 두세요. 나는 6시간 잤어요. 我睡了6个小时觉。我睡了6个小时觉。